안녕하세요. 오늘은 봉려관 세 번째 시간으로 봉려관 스님의 항일운동, 그리고 천구백십팔 년 봉기한 법정사 항일운동, 또 법정사 성역화 사업에 대해서 오늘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 봉려관스님 후손들이 일관되게 주장하는, 어, 것이 하나 있습니다. 예, 봉려관스님이 항일운동을 했고 항일운동한 것이 드러나서 죽게 됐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이제 정화 이후에 선암사 초대 주지를 역임한 비구니 안광호 스님도, 또 부산 보덕사 법인 스님도, 또 봉려관 스님이 돌아가신 것은 항일운동 때문이라고 일관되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봉려관 스님이 항일운동을 하게 된 거는 대흥사에서 항일운동 하던 사람이 죽은 모습을 보고 항일운동을 하게 되었다 이렇게 말하고, 봉려관 스님이 법정사를 창건한 거는 항일운동 하는 사람을 숨겨주려고 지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그러면 천구백십일 년 창건된 법정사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그 시대도 그렇게 잘 이렇게 관음사를 창건한 지 한 이 년 뒤에 창건한 사찰이기 때문에 관음사와 별반 다르지 않은 초가집 한 채였어요. 아주 조그마한 초가집 한 채였다 하더라고요. 왜냐하면 봉려관스님 사람들을 동원해서 가서 지은 게 아니고 본인이 짓기 때문에 크게 지을 수도 없는 거예요. 이건 분여, 이게 비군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법정사를 창건한 봉려관 스님은 이제 법정사에서 아까 말씀, 어, 이 앞전 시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게 은신처로 적합한지를 본인이 일정 기간 살아보면서 이제 이거를 살피잖아요. 이게 살핀데 훗날 이제 봉려관 스님은 한라산 영실에서 이제 체력 단련을 하고 있던 강창규, 김연일, 방동화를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들을 이제 법정사로 이주를 시켰고요. 이들은 이제 법정사에서 은신하면서 이제 항일 운동을 도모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체력 단련은 이제 주로 이제 강창규 스님이 시켰다 이렇게 말을 하는데요. 이 강창규 스님은 아주 힘이 세고 이 차력으로 단련된 사람이라고 그래요. 옛날에 우리 차력 봤잖, 보잖아요. 이렇게 뭐 차력하는 사람들이 약도 팔고 막 이러잖아요. <laughs> 그런 것처럼 이 강창규 스님이 손가락으로 이게 주전자 있잖아요. 주전자를 톡 하면 구멍이 뽕 뚫리고 했다는 거예요. 이걸 이제 방, 이거 그냥 거짓말이 아니고 방동화 스님이 이제 그 밑에서 있었기 때문에 방동화 스님 이야기입니다. 이제 제주 원로들의 이제 구술을 종합해 보면은 무슨 말이냐면, 봉려관 스님은 법정사에 거주하는 항일운동하는 사람들에게 쌀을 대고 돈을 대고 또 이제 때때로 사람도 보내주고 또 이 사람들이 위험했을 때는 안전한 곳에 이 사람들을 숨겨주었다고 그래요.
이게 봉려관스님 힘이 필요한 데는 모두 해결을 해준 거예요, 그분들을. 그러니까 이제 총 들고 앞장서서 싸우는 것만 안 했지 누구보다도 적극적으로 항일운동을 한 여성 항일운동가입니다. 그래서 제주 여성 항일운동가로 알려진 분들이 있는데 이제 고수선, 강평국, 최정숙 여사가 있습니다. 이분보다도 먼저 항일운동을 하신 분이 바로 비구니 봉려관 스님입니다. 현재 언급되는 이제 불교계 비구니 항일운동가로 최초 사례고요. 또 지금은 여성 항일인사 백인 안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봉려관 스님과 이제 법정사 항일운동하는 사람들 간의 연락은 누가 했고 중간 역할은 누가 했냐면 방동화 스님이 했어요. 이제 방동화 스님은 뭐라고 했냐면 우리나라 지형은 항해하는 배와 같다고, 그런데 제주도는 배의 방향을 트는 돛과 같다는 거예요. 돛, 닷. 돛과 같아서 제주도가 먼저 일어나야 우리나라 전체가 모두 일어난다고 해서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 법정사 항일운동이 시작되었다, 이렇게 증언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면 천구백십팔 년 시월 강창규, 김연일, 방동화, 박주석 이 사람들을 중심으로 법정사 항일운동이 봉기했습니다. 서기포 중문에 있는 주재소를 공격을 해서 불태우고요. 이 주재소 안에 이렇게 갇혀있던 제주도민 열세 명을 구출하는 등 이 사람들은 아주 적극적으로 일본 사람들하고 맞섭니다. 그런데 단 이틀 만에 일본 경찰의, 경찰의 이제 강력 진압과 또 반격으로 항일 운동에 나선 사람들의 대오가 흐트러져 버리게 돼요. 흐트러져 버리게 되면서 가담자는 이제 수감이 되고 법정사는 어떻게 됐겠어요? 폐사가 되어 버립니다. 그래서 방동화 스님 증언은 법정사에 거주할 때도 봉려관 스님의 힘을 많이 빌었고 항일운동에 가담했다는 이유로 수감됐을 때도 봉려관 스님께서 밖에서 힘을 써서 그분들의 이제 그 수감 기간이 반으로 줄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처럼 봉려관 스님에게 이제 신세를 많이 졌잖아요. 그래서 천구백이십육 년 봉려관 스님이 이제 서귀포에 있는 법화사를 중창할 때 이분들이 모두 가서 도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천구백구 년 봉려관 스님이 항일 의지를 결심한 것에서 준비가 시작되었다, 이렇게 보고, 또 봉려관 스님이 항일 운동하는 사람들의 은신처로 창건한 이제 법정사를 창건하시잖아요. 이 법정사가 창건되면서 모든 준비는 마쳤다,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이제 이어서 봉려관 스님은 강창규, 아까 말한 김연일, 방동화를 법정사로 이주시켰고, 강창규, 김연일, 방동화를 비롯해서 이제 승려와 일반 민중들이 법정사에 거주하면서 체력 단련과 함께 항일운동을 기획을 합니다.
이때 천구백십팔 년 법정사 항일운동은 이미 시작이 되었다, 그렇게 봅니다. 그래서 천구백십팔 년 봉기한 법정사 항일운동은 법정사에서 또 법정사에 거주했던 승려와 일반인이 주도해서 일어난 내 나라를 되찾겠다는 제주도민의 항일운동이었다는 것을 우리는 직시해야 합니다. 천구백십팔 년 이게 목숨을 걸고 닷을 올렸던 법정사 항일운동은 천구백십구 년 삼일운동보다 오 개월 앞서서 일어난 항일운동입니다. 제주도에서 먼저 닷을 올려야 전국으로 퍼져나간다고 그들이 말했던 것처럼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 드디어 전국으로 항일운동이 퍼져나간 것입니다. 근데 일본 정부가 천구백십팔 년 어, 법정사 항일운동을 항일운동이라고 하지 않고 법, 보천교의 난이라고 불러버립니다. 근래, 이제 근래까지 보천교의 난으로 불려왔어요. 그런데 천구백구십일 년이 되어서야 김봉옥 선생이 불교계 인사가 일으킨 항일운동이라고 처음으로 주장을 합니다. 이 주장을 하게 된 거는 김봉옥 선생께서 천구백구십일 년에 에, 정구용 항일운동한 그 항일 인사 중에 정구용이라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 정구용 재판 기록 판결문을 에, 정부 기록보존소 부산지소에서 확인하기 전까지는 제주도 안에서도 발간된 자료조차도 보천교의 난이라고 쓰고 있었어요. 그리고 제주도 내에 있는 역사학계도 예, 관련 자료를 발굴하거나 연구를 하지 않았습니다. 근데 천구백구십일 년을 기점으로 해서 김봉옥 선생과 서귀포시청 그리고 윤봉택이라는 분이 계십니다. 이분들이 본격적으로 행정적으로 또는 학술적 차원에서 접근하면서 명칭 변-, 변경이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제주 시민, 유족, 그리고 이제 지역 주민, 또 민간단체에서 이제 중심이 돼가지고 무오법정사 항일운동 성역화 사업 추진위원회가 구성이 됩니다. 그리고 학자들이 그리고 연구에 임함으로써 이제 법정사 항일운동으로 다시 불리게 된 것이에요. 그러면 지금의 법정사 항일 유적지 조성 사업은 언제부터 시작이 됐냐 하면 천구백구십육 년입니다. 법정사에 가보면 아주 넓은 땅이 항일 유적지예요. 근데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법정사 성역화 사업이 추진되었고 이십구만 평에 가까운 땅, 그러니까 이, 정확하게 말하면 이십팔만 칠천삼백칠십오 평에 가까운 토지를 법정사 지역으로 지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법정사 항일운동 성역화 사업을 완성시킵니다.
그러니까 법정사 항일운동 유적, 유적지 성역화 사업 완성과 법정사 항일운동이라 불리게 된 가장 큰 공로는 김봉옥 선생님하고 서귀포 시청하고 윤봉택 씨에게 있습니다. 애석하게도 이분들은 이후에는 법정사 항일운동에 이제 무관한 사람들을 끼워 넣는 시도가 시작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서 법정사 항일운동은 왜곡이 일어납니다. 최근에는 이제 이, 이 법정사 항일운동과 무관한 사람이 마치 자신이 법정사 항일운동을 널리 알린, 알린 공로자인 것처럼 나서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계기관하고 불교계는 법정사 항일운동의 전후 사정을 반드시 숙지해야만 합니다. 그럼 뭐 봉려관이 법정사를 창건하고 그리고 법정사 항일운동과 깊숙이 관련됐지만은 법정사 유적지에 가면 안내판이 있거든요. 근데 거기에는 봉려관스님 이름 석자가 없습니다. 법정사 항일운동과 관련해서 이런 혼란이 야기된 이유가 있습니다. 그거는 이제 법정사 창건 또는 법정사 항일운동의 바른 역사하고 왜곡된 역사가 뒤섞어 버린 겁니다. 이게 뒤섞, 뒤섞여 버리니까 이게 바른 역사도 드러나지 못하고 왜곡된 역사도 그렇게 막 돌출되게 드러나지 못하고 이게 뭐 어정쩡하게 이렇게 돼버린 거예요. 근데 봉려관스님의 항일자금 전달은 법정사뿐만이 아니고 대흥사에도 전달이 되거든요. 근데 대흥사 측 증언을 보면은 키도 작고 아주 통통한 비구니 스님이 대흥사에 자주 왔고 무언가를 전달하고 갔다는 그런 증언, 증언들이 있습니다. 게다가 이제 방동화 스님이 감옥에서 나오셨잖아요. 그 후에는 봉려관스님이 조달한 항일 자금을 방동화 스님한테 전달이 됐고, 방동화 스님께서 그 항일 자금을 제주 이외 지역으로 전달합니다. 그러니까 일본, 이와 관계된 정황을 말하는 이제 그 정황을 말하는 증언이 있는데, 일본 오사카에 거주하는 김순문이라는 분이 한 증언인데요. 관음사를 일으킨 여자 스님이 있는데 화북 사람이고 이분은 독립투사라고 말을 합니다. 그러면서 탁발을 해서 돈을 모아서 수보 스님 아버지인 어, 방동화 스님에게 주면은 방동화 스님이 그 돈을 맹탱이라고 있어요. 제주도에 이렇게 막 그 집 같은 거로 엮은 거 이렇게, 이렇게 메고 다니는 거 맹탱이에다 싸서 메고 바다로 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방동화 스님은 이제 바다로 가서 하루 종일 낚시를 하고 앉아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제 해가 어둑어둑해진답니다. 해가 어둑어둑해지면 배가 오는데 이제 방동화 스님이 고기 많이 잡았습니까? 이렇게 묻는다고 그래요. 그러면 이제 그쪽에서 고기를 주고 방동화 스님은 독립자금이 든 그 맹탱이를 고기값으로 이제 뱃사람한테 넘겨주는 거예요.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독립자금이 전달됐다 했는데 이런 일들이 한 달에 두어 번씩 있었다고 그래요. 이 김순문 씨 증언에 의하면 이 증언은 김순문 씨만 말하는 게 아니고 이제 유사한 증언을 도쿄에 거주했던 제주, 제주 사람에게서도 똑같은 증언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본에 거주하는 제주 사람의 증언을 뒷받침해 주는 구술을 또 수보 스님이 합니다. 수보 스님은 누구냐면 방동화 스님 아들이에요. 근데 이제 수보 스님은 어떻게 말을 하고 있냐. 아버지 방동화 스님은 법정사 항일운동으로 수감이 되었고 감옥에서 나온 후에도 계속해서 일본 경찰의 감시를 받았다고 그래요. 그래서 이제 방동화 스님이 낚시를 가고 없으면은 일본 경찰이 와가지고 너가 아버지 어디 갔냐 하고 이렇게 수보 스님한테 묻는다고 그래요. 그럼 우리 아버지 바닷가로 낚시 갔습니다. 그렇게 말을 하면 일본 경찰들이 이제 수보, 저기 방동화 스님이 낚시하고 있는 뒤 언덕에서 방동화 스님을 감시하고 앉아 있었다고 그래요. 근데 이제 방동화 스님이 이제 가만히 앉아서 낚시만 하고 있고 별, 별다른 이렇게 움직임이 없으니까 한참을 보고 있다가 그냥 이제 앉아만 있는 방동화 스님을 보고 일본 경찰은 가버린다고 그렇게 합니다. 이게 방동화 스님이 법정사 항일운동 주동자로 수감생활을 마치고 나온 이후에도 봉려관스님의 항일 자금을 중간에서 이제 도, 제주 도외 지역으로 전달했다는 정황인 거죠. 이런 것들이 전부가 다. 그러면 봉려관스님이 이렇게 조달한 항일운동 자금은 어떻게, 어떤 경로를 통해서 밖으로 나갔는가, 그거를 이제 이 증언들에서 유추를 해보면 봉려관스님이 방동화 스님한테 줬고 방동화 스님이 육지 항일 조직에게 전달하는 경로가 하나 있고요. 봉려관스님이 대흥사에 전달하고 대흥사의 항일 조직이 중앙 항일 조직으로 전달하는 경로가 또 하나 있습니다. 그러면 봉려관스님 항일 자금을 어떻게 조달을 했을까요? 처음에는 이 탁발하고 이제 불사를 한다고 해가지고 이제 그 돈을 모아서 조달을 했다 이렇게 합니다. 네, 그거에 대한 증언을 이제 안광호 스님이 하시는데, 예를 들어서 이제 봉, 안광호 스님께서 하신 말씀은 봉려관스님이 종불사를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한테 이제 돈을 모으잖아요. 모아서 종불사를 하려고 돈을 모으면은 종은 조그만하게 만들고 나머지 돈을 항일 자금으로 보냈다는 거예요.
항일자금 모집한다고 다닐 수가 없잖아요, 공개적으로. 그러니까 이제 탁발하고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돈을 모아서 항일자금을 전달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봉려관스님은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전까지는 법정사 항일운동 연구 영역에서 거론되지가 않습니다. 봉려관 후손이 제주에서 개최된 세미나마다 찾아가요. 찾아가서 봉려관스님이 항일운동을 했다, 그런 말을 구술을 해도 그 영, 세미나에 있었던 연구자 누구도 봉려관스님 후손을 찾아와서 구술을 채록을 하질 않아요. 증언을 채록을 해야 되거든요. 왜냐하면 봉려관 스님의 후손이기 때문에 채록을 해야 되는데 채록조차 하지 않습니다. 봉려관 스님이 근대 제주불교를 일으킨 분이고 또 천구백십팔 년 항일 인사 은신처로 법정사를 창건한 당사자인데도 말입니다. 그런데 천구백십팔 년 법정사 항일운동 역사 현장에 없었던 무관한 사람은 이게 법정사 항일운동에 이렇게 무리하게 끼워 넣으려고 해요. 그러다 보니까 법정사 항일운동 역사는 왜곡되어 버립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죠. 우리가 봉려관 스님이 이룩한 그 업적을 보면은요, 봉려관 스님이 걸어서 제주하고 서귀포를 왔다 갔다 했다고 이렇게 보여지지가 않아요. 그러면 당시는 도로가 막 뚫리고 교통수단이 막 발달이 되고 그런 시기도 아니잖아요. 근데 봉려관 스님은 말을 타고 이동을 했다고 합니다. 참 특이하죠. 이게 제주에 계셨던 이제 법초 스님, 지금은 돌아가시고 안 계신데 제가 직접 가서 이제 그분 채록을 한 적이 있는데 그분 말씀에 의하면은 봉려관 스님은 제주도에서 이제 말을 타고 이, 다니셨는데 이제 세속 청년들이 그런 이제 봉려관 스님을 보고는 여자 중이 이제 스님이란 말도 이제 안 하고 비구니도 잘 모르던, 모르던 시기잖아요. 그러니까 여자 중이 말을 타니, 타고 다닌다고 대놓고 뒤에서 이제 말을 한다고 그래요. 그러면 나 같으면 그냥 지나갈 것 같은데 봉려관 스님 지나가지 않았다고 해요. 딱 다시 되돌아와, 되돌아와 가지고는 스님이 말 타고 다니란 법이 어디에 적혀 있냐 이렇게 물었다고 <laughs> 그래요. 이 스님이 이 말씀을 하시면서 저한테 하는 소리가 대장부라는 거예요. 봉려관 스님 대장부라고. 근데 봉려관 스님 제주도에서도, 제주도에서만 말을 탄 게 아니고 육지에서도 말을 타고 움직인 정황이 있어요. 이제 이거는 이제 부산, 부산 보덕사 법인 스님이 일곱 살 때 본 이야기입니다. 근데 이때 이제 통도사 축서암에서 봉려관 스님이 대흥사에서 말을 타고 온 걸 보셨대요. 이 법인 스님께서. 근데 그때 축서암에 봉, 예, 봉려관 스님 왜 오셨냐면 봉려관 스님께서 아주 아끼던 이게 조카 상자가 있어요. 사형의 상자. 그분이 안강호 스님이신데 그 안강호 스님께서 당시 이게 축소함에 살면서 이게 태, 통도사 큰 절에 경공부를 하러 다녔어요. 그러니까 강원에 다니신 거죠. 그랬더니, 그러니까 이제 그 경공부하는 에, 안강호 스님을 만나러 봉려관스님 오신 거예요. 오셔가지고 이제 안강호 스님을 만나고 봉려관 스님이 그 말을 타고 다시 대흥사를 갔다는 거예요. 이게 법인 스님은 일곱 살 때 스님이 말 탄 걸 처음 보셨대요. 처음 봐서 너무 신기하고 이상해가지고 그 기억이 지워지지가 않는다는 거예요. 그 말씀을 저한테만 한 게 아니고 이제 다른 분들한테도 이제 봉, 이렇게 법인 스님께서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여러 많은 사람들이 이제 그 구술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때, 청, 이때가 천구백삼십칠 년이거든요. 이때 봉려관 스님과 안강호 스님의 만남은 마지막 만남이었습니다. 왜냐하면 봉려관 스님이 천구백삼십팔 년에 돌아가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걸어서 탁발에서 모은 돈, 또 불사금으로 들어온 돈을 이제 독립자금으로 전달을 했고, 천구백십팔 년 봉기한 법정사 항일운동을 견인시키죠. 서민의 기묘한 것을 해결해 줌으로써 기층 민중의 지지 기반을 넓혀간 것이 큰 원동력이 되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